오랜만에 알터에서 발매한 피규어를 구매했네요. 벽람항로 호놀룰루 경장 버전입니다. 중장 버전도 같이 나왔는데 이건 가격이 너무 비싸. 30만원대 중반이라면 저 같은 경우는 성인 피규어로 갑니다. 그런데 지금 보니까 알터가 박스가 바뀌었어요. 예전에 구매했을 때는 분명히 사면이 오픈된 플라스틱 박스였는데 지금은 종이 박스네요. 환경을 생각하면 종이 박스로 가야죠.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팝업 퍼레이드는 플라스틱 박스네. 개인적으로 스카이튜브 같은 경우는 캐릭터의 느낌을 잘 살린 박스 디자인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알터는 뭔가 좀 심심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박스 디자인이. 예전에도 벽람항로 피규어를 리뷰한 적이 있긴 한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는 벽람항로 찍먹만 해봤습니다. 진짜 지금까지 5시간도 안 되는 플레이 타임을 가지고 있어요. 2023년 현재 알터 피규어 예전에도 가격이 높았지만 지금은 어마어마하네요. 진짜 오랜만에 구매했지만 스카이튜브와 가격이 거의 비슷하거나 더 높아요. 만약 여러분들이 내 취향의 캐릭터다 그러면 고민은 후회뿐. 알죠? 개봉해보겠습니다.
The seasons turn and change just like your mind. Like the sun gives into the moon, into the night.
역시 알터 제품답게 마감 하나는 끝내주네요. 저 같은 경우는 도색 미스 그딴 거 존재하지 않습니다. 역시 알터인가? 자, 제가 커뮤니티에서 글을 봤는데 이 호놀룰루 같은 경우는 뒤태가 핵심이라고 합니다. 복장을 잘 보시면 하의 실종입니다. 근데 뒤태를 보면 빵댕이가 노출이 돼요. 그게 핵심. 아, 맞아. 빤스는 입었어요. 역시 알터답게 입체화율은 뛰어나네요. 전혀 원본일러랑 이질감, 미묘함 절대 느낄 수 없습니다. 제가 피규어 처음 입문했을 때 국내샵 여러 군데에서 구매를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지금은 거의 한 곳에 정착을 했어요. 2023년 기준 한 5년 정도 매니아하우스에서 구매를 했네요. 정말 오래됐다. 그렇다고 모든 피규어를 국내샵에서 구매하는 건 아닙니다. 피규어를 구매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되는데요. 고민하지 마세요. 개인적으로 봐도 잘 나온 것 같아요. 샘플과 전혀 차이점을 느낄 수가 없다는 거. 처음 예약 당시 구매할까 말까 구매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시간이 흘러서 발매하고 나서도 구매할까 말까 구매할까 말까 고민했거든요. 하지만 제 손에 있죠. 간단한 개봉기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자세한 건 리뷰에서 찾아뵙겠습니다.
Each time of year carries memories, like a never fading whisper in the breeze. Oh, we will keep on changing all over again. Yeah, we will keep on changing, just like another season.